무인 헬기 개발을 놓고 한·중·일 삼 국이 박차를 가하고 있다. 무인 헬기 개발의 속도를 내는 이유는 전시 상황의 지형의 영향을 받지 않아 이착륙 장소가 별도로 필요 없다는 장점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중국은 이미 미국이나 이스라엘과 유사한 개념의 고고도, 중고도, 저고도, 소형 등의 무인기 개발 능력을 갖췄다. 무인 헬기 개발 능력도 뛰어나다. 지난 이천십팔 년 무인 정찰 공격용 헬기에서 공대지 미사일을 발사해 과녁을 마치는 시험에 성공하기도 했다. 당시 중국 국유 기업인 중국항공공업이 선보인 무인 헬기는 에이브이 오백 더블유다. 에이브이 오백 더블유는 미사일 시험 발사 테스트에서 사 점 오 킬로미터 거리의 목표물을 정확하게 맞췄다. 에이브이 오백 더블유는 군사용 목적으로 개발된 경량형 수직이 착륙 전술 무인기다. 최대 이륙 중량은 오백 킬로그램이며 최대 비행고도는 오천 미터다. 탑재 중량은 백칠십오 킬로그램이고 최대 비행 속도는 시속 백칠십 킬로미터, 비행 시간은 다섯 시간이다. 소형 레이저 유도탄이나 기관총을 탑재한다. 움직이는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으며 테러나 마약 조직 등을 공격하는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대전차 미사일 발사도 가능한 무인 헬리콥터 브이 칠백오십도 있다. 웨이팡 티안시앙 항공산업, 칭다오 하일리 헬리콥터 매뉴팩처링사가 공동 개발하고 중국 항공관리국이 이천십사 년 인증한 브이 칠백오십 드론은 칠백오십 킬로그램의 무게를 지니며 민간용 및 군사용 모두 가능하다. 브이 칠백오십 무인 헬리콥터는 대전차 미사일인 에이치제이 나인, 에이치제이 십 혹은 로켓포드 등 최소 두 개 이상의 오십 킬로그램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다. 발사 범위는 오백 킬로미터 정도다. 특히 중간 크기의 무인 전투기이기 때문에 군단이나 사단이 아닌 대대 차원에서 운영될 수 있어 군작전의 유연성을 제공한다. 이외에 지 십, 지 십구, 지 팔 비 등 B시리즈의 무인 헬기도 결코 간단치 않다. 일본 해상자위대는 호위함 등에 탑재할 대형 무인 헬기 이십 기를 직수입할 계획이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전력 배치할 무인 헬기는 이즈모함이나 휴가형 호위함, 기뢰 대처 능력이 있는 신형 호위함에 탑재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일본이 호위함에 무인 헬기를 탑재하는 것은 중국의 해경선이 상시적으로 센카쿠 열도 주변에서 항행하고 있고 중국군도 동중국해와 태평양 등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기 때문이다. 일본 해상자위대가 도입할 무인 헬기는 미 해군이 사용하고 있는 엠큐에이씨 모델이 유력하다.
기존의 엠큐에이씨에 장착된 기존의 전자광학 및 적외선 카메라의 탐지거리가 육에서 십 마일 구, 육에서 십육 킬로미터에 불과하지만 신형은 팔십 해리까지 탐지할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설명이다. 이와 관련해 미 해군은 최근 노스럽 그루먼에 신형 레이더 성능 개량과 기술 점검 등을 발주했다. 엠큐에이씨는 길이 구십일 미터, 최고 속도 이백삼 킬로미터, 최고 상승고도 육천구십육 미터로 최대 이륙 중량이 백사십이 톤이나 된다. 또 한 번에 출격하면 다섯 시간까지 공중에서 활동할 수 있으며 자동 식별 체계 기술을 채택해 적 함정 탐지와 식별을 지원한다. 이와 함께 에이피케이더블유에스라는 레이저로 유도되는 이칠십오 인치 로켓도 장착할 수 있다. 우리나라도 대한항공에서 오백 엠디 무인 헬기를 개발 중이다. 지난해 팔월에는 초도비행도 마쳤다. 초도비행은 전남 고흥에 위치한 한국항공우주연구원 항공센터에서 완전 무인화 상태로 약 삼십 분 동안 진행됐다. 오백 엠디 무인 헬기는 지상에서 십 엠 이륙한 뒤 제자리 비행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면서 무인화 비행조종 시스템의 성능 및 안전성을 입증했다. 대한항공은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약 이 년 반 동안 고객 요구사항을 반영하여 오백 엠디 무인 헬기의 비행 성능과 임무장비 운용 능력을 입증하기 위한 추가 개발을 통해 비행 영역과 운용 고도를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이다. 이번에 초도 비행에 성공한 오백 엠디 무인 헬기는 비행 제어 컴퓨터, 전술급 통합 항법장치, 추진 제어기, 전기 기계식 로터 작동기 등 첨단 비행 조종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후속 개발에서는 임무장비 장착을 통해 주간 및 야간의 정찰 감시까지 가능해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전망이다. 여섯 시간 채공이 가능하고 유상하중이 사백사십 킬로그램인 오백 엠디 무인 헬기는 기존 헬기의 무인화로 경제적 개발 및 조기 전략화가 가능하고 국내 민군 수용 무인 헬기 소요의 국내 조달 및 급속 팽창하는 해외 시장 진출이 가능하다. 특히 퇴역 헬기의 최소 비용 무장화로 국방비 절감 및 고위험 지역에서 유인 헬기 및 조종사 손실 방지가 가능한 장점이 있다. 대한항공은 육군에서 장기간 사용으로 퇴역 중인 오백 엠디 헬기를 대한항공이 보유하고 있는 무인항공기 기반 기술과 헬기 무인화 기술을 접목하였으며 미국 보잉사의 리틀버드나 시콜스키사의 유에이치 육십 등 다수의 유인 헬기들이 개발의 용이성을 고려해 유무인 겸용으로 개발되고 있는 것과는 달리 양산 단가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처음부터 완전 무인 형상으로 개발을 진행했다.
한편 대한항공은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국내 최초로 오백 엠디 군용 헬기 양산을 시작으로 국내 완제 항공기 생산 시대를 열었다. 대한항공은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오백 엠디 군용 헬기를 생산해 육군에 공급했으며 이백오십여 대의 오백 엠디 동체를 해외에 수출했다. 중국 드론 헬기서 미사일 시험 발사 사 점 오 킬로미터 밖 과녁 명중. 중국이 무인 정찰 공격용 헬기에서 공대지 미사일을 발사해 과녁을 맞히는 시험에 성공했다. 중국 국유기업인 중국항공공업이 연구 개발한 무인 헬기 에이브이 오백 더블유가 지난달 이십삼 일 테스트에서 미사일로 사 점 오 킬로미터 거리의 목표물을 정확하게 맞췄다고 관용 환구시보가 일 일 보도했다. 이는 지난해 십이월 공중 발사 시험에 성공한 이후 중요한 이정표를 또 하나 세운 것이라고 이 신문은 전했다. 환구시보는 이번 실험으로 이 무인기의 실전 능력이 입증됐다고 평가했다. 에이브이 오백 더블유는 군사용 목적으로 개발된 경량형 수직이 착륙 전술 무인기다. 최대 이륙 중량은 오백 킬로그램이며 최대 비행고도는 오천 미터다. 탑재 중량은 백칠십오 킬로그램이고 최대 비행 속도는 시속 백칠십 킬로미터, 비행시간은 다섯 시간이다. 소형 레이저 유도탄이나 기관총을 탑재한다. 움직이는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으며 테러나 마약 조직 등을 공격하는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